호팀 윤팀 1쿼터입니다.
밖으로 밖으로. 동빈이께 더 헷갈리는 거.
박태현 퍼지는. 와!
나이스 패스. 박태훈 블락, 박태훈 블락.
아이고. 오른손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왼손을 쓰고자 했지만 왼손은 안 나오고. 뻥 열렸는데 쏴야죠.
수비 수비 수비.
아니 권순우가 진짜 잘하네요. 와!
존나 멋있었다.
오!
존나 멋있었다 진짜.
저 겁나 플레이 아닙니까 솔직히? 아, 먼저 밟아도 될 것 같아.
이거는 멋있게만 들어가면 멋있게만.
그럼 험합니다. 와! 왜? 또 버렸어, 또 버렸어. <laughs> 버리지만 않으면 참 좋을 텐데.
수비자 수비자. 정훈아 돌아 나와. 공비 안으로 가줘야 돼, 안으로.
어우, 잘 찢었는데? 아유.
8, 7, 수비 수비.
와. 아니 이 팀 왜 이렇게 빨라? 이 팀.
안으로 밖에서 하지 말고.
아니, 이 팀 앞선이 왜 이렇게 빠르지?
선우야 주고 가, 주고. 뭐 하려고 그러지 말고.
너무해. 아래 봐야 돼, 로우 봐야 돼. 아유, 로우 봐야지. 가야지, 가야지.
수비를 너무 못해.
귀엽고.
수비 수비 수비.
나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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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지.
동희성 수비. 두 쿼터 뛰고 간다며. 아니야, 교수님. 정훈이 수비 good. 없어 이 새끼 슛 없거든. 그렇지.
<laughs> 레오나 거기서 많이 던져라.
꺼져. 하나만 더 꺼져. 한국 현상 없어.
예. 안녕하세요.
박스 박스. 아, 공에서 왜 공을 안 잡아? 우리 수비 우리 수비. 우리 수비 우리 수비.
24초에 14초예요.
14초 14초.
이발을 잡았어야지. 우리 거 인정 우리 거.
놔야지. 아,
이발 잡아 홍민손 그치. 준비 레이업.
1, 2. 와!
김규일 블락, 김규일 블락.
왼손잡이는 왼손잡이가.
빨라 정훈아. 왜 씨발 주사 맞았어?
와, 너무 높은데? 와!
아 신선우 줄 거 줘 씨발. 네가 쟤를 어떻게 막으려고. 정훈아 너무 빠르잖아 공격이. 신선우까지 왔네.
와, good 패스. 아, 되게 가는구나. 아, 진짜 진짜 잘한다.
하지 말라고. 밖으로 나와 밖으로. 그렇지. 아니라고.
와! 아이 뭐 데릭 로즈 같았다. 데릭 로즈.
진짜 데릭 로즈 같았다.
와,
졸라 멋있다.
진짜 데릭 로즈 같이.
아니 못 부르지. 끊겨야 부르지. 어. 파울. 수비 수비. 김선우 백코트. 둘이서. 선우야 공 봐야지.
저걸 어떻게 막아, 이씨. 말이 되는 소리를.
올려야지.
버려 버려 없어. 정훈아 박스.
그건 자야지.
3점.
이름이 끊기지 않아.
선우야 돌아 돌아. 반대로 돌라고. 수비 수비.
푸른 손에 비해.
정훈아 수비 끈.
아니 제이크로 가더니 농구를 더 잘해줬어.
하나, 하나. 아, 역시.
자, 수비 수비 온다!
아, 박태훈 여기서 걸어 나오면 어떡해. 아, 쟤 답답하네.
윤수 술이 덜 깨졌네.
가자.
공도 못 잡아.
아, 술 먹고 왔대요?
아.
나이스 패스. 웅비어 씨, 웅비어 씨.
선우 많이 괜찮아졌네. 뛰는 거 되게 열심히 뛴다.
아유. 성실의 대명사 강병수.
우리 타임, 우리 타임, 타임, 타임. 심판도 뭐 하려고 그러지 말라고. 자꾸 뭐 하려고 그러지 쳐다보면서.
잘했어, 잘했어. 많이 늘었다.
민영아 타임. 정훈아 너무 빨라 공격이. 그 공격할 때 유승영이 하려고 웅비가 로우로 가. 웅비 너무 밖으로 나와. 얘네들도 할 거 없어. 수비가 로우로 세트에서는 괜찮은데 지금 우리에서 슛 때리다 속공만 4개 5개 세트에서 하나도 안 나와. 이 할 거 하라고 왜 자꾸 들어가서 뭐라 하냐. 유승영 공격을 못
바로 다시 뺄게요.
박스 박스 정훈이 슈터.
와! 이거 NBA야? NBA. 와, 뭐야 저거. 아, 저기서 뭐가 나와.
잘 블락이다.
박태훈 블락.
아니, 팔이 길어.
세워 세워 세워. 태산이 형 세워줘. 우리 가자. 내 옆에.
아,
기다 기다. 웅비 안 왔어. 현우야 주고 반대로 가. 왼쪽으로. 그렇지, 잘 쐈어, 잘 쐈어.
어, 해결사.
수비 수비. 헤이 왜 하는 거야? 야, 박태훈 3.7리바 1어시 2리바. 정훈아 반대로 돌아 나가. 웅비 low 가고. 웅비야 low로. Nice 패스.
Nice 패스.
Good, good, 정훈이 good. 시간 하나도 안 갔잖아 이 수시 새끼야. 또 안 가잖아 수시 새끼야. 길어 길어.
들어갔네.
존나 짱 맞네.
왼쪽. 그렇지, 사이즈.
정훈아 쏴야지. 그렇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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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그렇지.
백코트.
시선이 좀 들어가.
공유수 백코트에 수비에 두개 뛰어 간다며.
그렇지.
한 명만 한 명만.
아, 그렇지.
박스 박스 길어. 유성이 형 공 받아줘 공.
Low, low. 들어갔어야 되는데.
쏴야지 선우야.
와!
두 개째.
시즌이 향기가 나는데? 용병 향기가 나는데?
정훈아 수비 없잖아 찾아. 경주 네 거야. 선우야 규일이, 선우야 규일이.
잘 뺐다. 아이, 사이즈.
손 들어줘 손. 공유승 손.
와우.
최현수 파울.
와, 진짜 부드럽네.
정훈아 나와, 정훈아 나와.
저기서 베이스를 저렇게.
공 봐야지 정훈아 공 봐.
근육이 없어서 부드러운 게 아닐까.
와!
수비 수비 수비.
와! 아이,
규율이 되게 좋아졌는데?
아, 규일이 형 요새 뭐 하시지?
야, 스틸에 속공으로만 10점 넣겠다.
요즘 운동 뭐 하시지? 약간 운동하는 것 같은데.
와, 규율 장난 아니네.
너무 잘하는데? 파울.
파울!
수비 수비. 공유승 백코트.
파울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전 파울이라고
이게 파울이면 저것도 파울이었는데.
<laughs> 정확하죠.
짝 소리가 났는데 분명히.
정확한 판단입니다.
이 정도 먹어줘야죠. <laughs> 이 정도면 block으로 해줘야죠. 그치, 저것도 block인데.
넘어갔다. 아유.
8, 7, 6, 5,
열렸다. 와!
4초, 4초.
4초. 아, 박정현 높긴 높다.
3, 2, 1.
여기 좀 어떻게 하라고, 씨.